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십일 장 묵상입니다. 지금까지 솔로몬의 왕위 계승과 성전 건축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은 솔로몬의 지혜와 부유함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하였습니다. 이 시기에 솔로몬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신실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본장에서는 솔로몬의 타락을 확연하게 보여줌으로써 자못 우리를 당황하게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주변 나라들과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외교적 관례를 따라 외국의 공주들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관례상 그들을 위해 궁전을 지어주고 신전들까지 지어주었습니다. 문제는 솔로몬이 이들과 함께 이방 신전에서 이방 신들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치적인 이유라 해도 이방인들과 통혼하게 되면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될 것이므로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경고하신 대로 솔로몬의 마음이 이방 여인들에 의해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고 분명하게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아 하나님은 그 나라를 빼앗아 신하에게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윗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푸셔서 한 지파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남겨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솔로몬 한 사람이 수많은 이방 여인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그토록 복주셨던 나라가 심판받아 남북으로 분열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채 이방인과 결혼하고 다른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떠나는 지경에까지 이른 솔로몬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에돔의 하닷을 일으켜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하시고 하닷 외에도 수리아의 르손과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있었습니다. 수리아와 에돔을 막대기로 사용하셔서 솔로몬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하나님이 세계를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을 징계하시기 위해 불신자와 세상의 도구들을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힘써 싸워야 할 대적들 가운데 가장 무서운 적이 우리 안에 있는 정욕적이고 세속적인 욕망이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길을 따르지 말고 언약에 끝까지 충성하기 바랍니다.
여로보암은 에브라임 지파 사람으로 솔로몬에게 그 부지런함을 인정받아 밀로의 건축과 다윗성의 수축 시에 요셉 족속의 역사를 감동하는 자로 발탁된 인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솔로몬의 죄를 심판하기 위한 도구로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히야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어 솔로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분열될 것이라는 사실과 그를 이스라엘 열 지파 왕으로 세울 것이라는 사실을 알리셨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반란을 도모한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솔로몬이 죽이려 하자 애굽으로 도망하여 거기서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만 하였습니다. 본문은 솔로몬의 죽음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갖 부귀영화를 다 누렸던 솔로몬도 죽음을 피해가지는 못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솔로몬의 말년과 죽음을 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살아야 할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치무라 간조는 훌륭한 하루가 있어야만 훌륭한 일생이 있다. 하루는 곧 일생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의미 있는 하루하루가 되도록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